그래서 일단은 다 사왔습니다. 와, 엄청나지 않아요? 그래서 보면 버거킹, 노브랜드, 맥도날드, 맘스터치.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아, 이거 혹시 뭐 광고인가요? <laughs> 네 군데에서 만약에 광고를 주잖아? 만약에 이 네 군데에서 동시에 만약에 나한테 광고를 줬다고 치자. 그러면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쪽에서 광고를 줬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개인적으로는 버거킹을 되게 좋아하고 이쪽에서 광고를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정도로 광고를 준다 싶으면 여러분, 담당자가 먹어봐도 야, 다른 새끼들은 진짜 개족밥이구나, 이 정도 생각이 있어야 이렇게 넷이 광고를 줄 수 있어. 그리고 어느 정도의 어그로를 지네가 이제 허락이 돼서 이제 본사나 아니면 자기 담당자한테 얘기했을 때, 사장님 광고 효과는 진짜 확실할 것 같은데 좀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뭐 논란이 뭐 많은 사람으로 좀 구하시든가 알아서 하세요. 그렇게 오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는 광고가 안 됩니다. 하여튼 저녁 안 먹었거든요. 하나씩 먹어볼까요? 일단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됐던 버거가 하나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제일 기대되고 이게 제일 기대되지 않아요. 두 개가. 근데 이게 지금 4개나 있으니까 조금 약간 생각이 되는 게, 여러분들은 음식 먹을 때 맛있는 거랑 맛이 없는 게 있어. 근데 한 급식판에 그게 놓여져 있을 때 맛있는 걸 먼저 먹는 스타일이에요? 아니면 맨 나중까지 아꼈다가 아 씨발 밥이랑 먹을 걸 이러고. 나는 지금까지 이 질문을 했을 때 가장 독특했던 새끼가 그거였어. 매일 바꾼대요. 홀수면 맛있는 거 먼저 먹고 짝수면 맛없는 거 먼저 먹는다는 새끼가 제일 합리적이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끝까지 맛있는 걸 아껴두다가 결국에는 배불러서 못 먹는 스타일입니다. 항상 메이플 스토리부터 이례적으로 내려온 그 병신 같은 마인드가 아직까지도 남아있기 때문에 먹는다는 이 근본적인 이념에서 항상 그 지랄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지금 버거만 일단 예를 들면, 일단 버거킹에서는 킹치킨이라는 버거가 새로 나왔길래 버거킹에서 치킨버거를 맛있게 먹어본 기억이 없거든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사와봤고, 그 다음에 노브랜드 버거는 그냥 집이 가까워서 샀습니다. 그 다음에 맥도날드는 진짜 기대돼요. 맥도날드는 제가 제일 항상 그냥 누가 시키지 않아도 시켜먹는 쿼터 파운더 치즈, BBQ 베이컨이 나와서 이건 좀 충격적인 느낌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맘스터치 grilled double beef 사왔습니다. 그래서 뭐 먼저 먹을까요? 뭐가 제일 궁금해요? 4개 중에 하나 골라봐요. 맘스터치. 오케이, 알겠습니다. 맘스터치가 제일 먼저 나왔기 때문에 맘스터치 일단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단면을 한번 볼까요? 야, 존나 크다 진짜. 이거 뭐냐 이거 개 큰데요? 이게 맘스터치가 항상 이게 좀 특징인 것 같아. 싸이버거도 안에 패티가 엄청 이렇게 크잖아요. 처음 먹을 때 턱 아팠던 것 같은데 여기는 이 햄버거도 싸이버거에서 그냥 치킨이 아닌 버거 먹는 거는 처음 봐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네 치킨버거 말고도 괜찮구나. 그렇게 나쁘지 않구나. 근데 솔직히 농담하는 게 아니라 이게 grilled double beef 버거예요. 패티 2장 들어가 있는 햄버거거든? 근데 진짜 고든램지 버거랑 이거랑 두 개 딱 놓고 1번이랑 2번 중에 어떤 게 딱 더 맛있어요 하면 거의 또이또이 나오거나 아니면 압도적으로 이게 위일 것 같은 이유가 뭐냐면 거의 비슷하거든요. 심지어 재료의 신선도나 이런 것도 내가 잘 몰라서 그런가 되게 괜찮고 맛있어. 근데 그쪽이 더 특이한 향신료를 많이 넣은 듯한 느낌이에요, 고든램지 버거가. 그래서 고든램지 버거 그때 먹을 때 아, 여기서 이런 향신료는 좀 빼줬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너무 이질감이 들어서 햄버거 먹는 느낌 안 나는 것 같은데 하고 빼니까 이 맛이 된 느낌? 근데 진짜 비슷한 버거 하나 꼽으라면 진짜 좀 비슷하긴 해요. 고든램지 버거랑 조금 비슷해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존나 맛있진 않아요. 그냥 그때 와퍼랑 되게 비교를 많이 했는데 와퍼는 진짜 맛있거든요. 버거킹 와퍼 시리즈 있잖아. 쿼트러플 치즈 와퍼, 치즈 와퍼, 그냥 와퍼 있는데 저는 그냥 치즈 와퍼 제일 좋아해요. 쿼트러플은 치즈가 너무 들어가서 치즈 맛밖에 안 나고, 정말 솔직히 이거 딱 먹어보고 나서 느낀 건 와퍼보단 밑이고 고든램지 버거랑은 거의 이 정도 느낌? 근데 싸이버거가 훨씬 위인 것 같아요. 이거 먹느니 싸이버거 먹겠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맛이 없지 않은데 굳이 그냥 치킨 쪽으로 좀 밀고 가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이럴 때 조금 좋은 것 같은 게, 솔직히 여러분 저는 이 햄버거 쪽에 대해서 진짜 솔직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나는 왜 새로운 메뉴를 내는 건지 이해가 잘 안 돼. 정말로. 넌 사먹는 사람도 심지어 많이 본 적이 없거든? 새로운 메뉴가 나왔다고 그거 사먹는 사람 유튜버들 빼고 누가 있어요? 거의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오리지널 맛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차라리 그 오리지널 맛을 보강을 해서, 예를 들어 이거 있잖아. 난 이게 진짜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이거 잘 나가는 메뉴잖아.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 맥도날드에서 거의 대표 메뉴처럼 이렇게 나온 거면 거기서 조금 더 이제 추가를 하거나 뭔가 맛을 조금 살짝 변형을 시켜서 요즘 트렌드에 맞는 맛으로 바꾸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아예 새로운 메뉴 막 나오고 막 이런 것들은 이걸 먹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이건 좀 이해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저께도 이제 치킨을 먹었어요. 어저께도 치킨을 먹고 그 다음날 점심에 이제 햄버거집을 갔는데 앞에 있는 친구가 아, 나 싸이버거 먹고 싶어 해가지고 맘스터치를 간 거야. 근데 아, 때려 죽어도 아, 치킨버거 이제 그만 먹고 나 진짜 치킨 좀 그만 먹고 싶다. 네가 칼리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럴 때 이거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치킨은 아니니까. 근데 먹을 때 그런 얘기는 할 것 같아요. 어, 와퍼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와퍼보다 맛있진 않아요. 그냥 이 정도? 그냥 그 정도 딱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근데 맛없진 않은데 근데 엄청 맛있지도 않은 딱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네요.
이거 진짜 제일 기대돼요. 정말 고기 맛이 많이 나는. 아니 이거 여러분 나 왜 먹은 건지도 알아? 원래 맥도날드 하면 빅맥이잖아요. 여러분들은 맥도날드 가면 뭐 먹어요? 195 버거도 있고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먹는 친구들도 있고 빅맥 그냥 먹는 애들도 있고, 그래 상하이도 많이 먹고. 아니 여러분 솔직하게 맥도날드를 자주 갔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존나 싸요. 다른 버거집 브랜드에 비해서 사실 싸. 특히 행복의 나라 메뉴 있을 때는 진짜 쌌어요. 그래서 거리 공연할 때는 내가 돈을 많이 못 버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저는 밥 사주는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애기들이 이제 거리 공연을 보러 오면 대부분 저녁을 제가 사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저녁을 사줄 때 일반 밥집에 가면 아니 돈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 왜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잖아요. 도미노 피자 한번 잘못 갔다가 애들한테 마음껏 시켜 했는데 애들이 진짜 마음껏 시켜가지고 17만 원 나오는데 2만 원 없어가지고 내가 앞에 있는 애한테 빌릴까 나가서 공연을 한 번 더 하고 올까 손 바들바들 떤 적이 있다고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는 진짜 가성비가 좋은 음식을 자꾸 이렇게 찾게 되더라고. 그래서 막 떡볶이집도 가고 막 이랬거든. 근데 문제는 떡볶이집 가면 또 가오가 안 살아요. 물론 나한테 가오라는 게 존재하지 않지만 떡볶이집에서 애들이 막 어묵 먹고 막 순대 먹고 있으면 내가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 아씨, 돈을 내가 못 버는 게 맞지만 더 잘해주고 싶은데 어떤 게 없을까. 근데 햄버거집 같은 특히 맥도날드 가면 2,000원이잖아 메뉴가. 그러니까 애들한테 햄버거 2개씩 이렇게 딱 나눠주고 일부러 집 갈 때 먹을 것까지 3개 시켜도 6,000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 몇 명이 와도 한 4명 5명이다. 그래도 3만 원이야 여러분. 5명 기준으로. 그러면 2개 잘 먹는 애들 먹고 잘 먹는 애들은 하나 더 먹고 못 먹는 애들은 너 집에 가면서 먹어, 집에 가져가서 먹어 이러면 애기들 입장에서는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 듣기가 참 좋은 식당이더라고. 그래서 맥도날드를 제일 많이 갔어요. 그래서 그때 먹던 음식이 저는 항상 행복의 나라 메뉴 치즈버거가 있었어요. 이게 또 상황에 따라서 바뀌었었거든요. 처음에는 그 치즈버거에 토마토 들어가 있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토마토 비싸지니까 빠지고 양상추가 들어가고 저는 그 과거의 순간을 함께 했단 말이에요, 맥도날드와. 근데 그러다가 한 번은 유튜브를 보다가 어떤 이제 분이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앞에서 이제 누가 물어봤어. 인터뷰어가 혹시 죽기 전에 음식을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어떤 걸 드시겠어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제 그게 음식 방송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뭐 중식의 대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온 사람이었는데 당연히 이제 뭐 아 저는 그 레스토랑에 있는 탕수육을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더니 저는 쿼터 파운더 디럭스 세트를 먹겠습니다 라고 그때 얘기해가지고 그게 존나 무슨 마법의 주문같이 들렸어요 나한테. 왜냐면 나는 햄버거집에서 그런 메뉴를 주문해본 기억이 없거든. 항상 싼 거, 양 많은 거. 거리공연 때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나는 그런 거 빅맥도 안 먹어봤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정말 빅맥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비싸잖아. 그게 4천 얼마인데 그거 먹을 거면 2개 그냥 먹는 게 낫지. 굳이 그렇게 먹을 필요가 있나? 그래서 빅맥 먹고 싶다면 그렇게도 먹어봤어요. 행복의 나라 메뉴 불고기 버거랑 치즈버거 시켜서 빵을 버리고 불고기 버거 패티를 치즈버거 안에 넣은 다음에 김준표식 빅맥이다 이 지랄도 해봤습니다. 근데 미친놈이지. 좀 불우했나봐. 내 <laughs> 유년 시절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보면 좀 뭔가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근데 진짜 그랬어요. <laughs> 농담이 아니라 이렇게 잘 된 지가 얼마 안 됐어. 아니 근데 그게 너무 먹어보고 싶은 거야. 그 이름도 제대로 기억이 안 났어요. 그래서 Quarter Pounder 치즈? 뭐였지? 에센셜 치즈? <laughs> 뭐라고 했는데 씨발 이러고 한 번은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그때 인사동에서 옆에 있는 편의점에서 술 먹고 집 가는 길에 맥도날드를 딱 들렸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 아, 그 유튜브에서 본 그 메뉴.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에센셜 치즈버거 주세요. 이게 여러분 마술 강의 자료 중에 그 당시에 제가 보던 게 Essential Magic Collection이라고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씨발 이름을 모르니까 거기 있는 점원한테 Essential Cheese Quattro 버거 주세요. 그러니까 버거킹하고 맥도날드하고 이제 제가 보던 마술 자료랑 섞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pardon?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이제 <laughs> 모르겠어. 술 취해서 그랬는데 씨발 그 얘기를 했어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분이 죽기 전에 먹고 싶다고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대요. 이래서 이제 20고기 해가지고 종업원이 이거 아님 이거래요. 고기가 많이 들어간 메뉴는 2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 비싼 걸로 주십시오 해가지고 먹었는데 그게 이거였어요. 그게 Quarter Pounder 더블 치즈버거였어요. 그게. 그래서 그때 먹어보고 나서 또 느꼈던 게, 아니 이거는 그냥 고기 먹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원피스에서 나오는 그 만화 고기 있잖아. 그거 뜯어 먹으면 씨발 이거일 것 같다는 생각이 진짜 그냥 고기인 거예요. 고기하고 치즈야. 그래서 이거는 이 맛에 먹는갑다. 그런갑다. 아 그래, 칼로리가 존나 높은 맛이구나. 고기 덩어리를 먹는 듯한 느낌이구나. 그래서 내가 이걸 막 자랑하고 다녔단 말이야, 사람들한테. 너 더블 Quarter Pounder 치즈버거 먹어봤냐? 씨발로마? 이러고 이제 시비 걸고 다니다가 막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 195 버거 맛있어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드셔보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길래 내가 못 먹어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심지어 상하이 치즈버거인가? 상하이 무슨 스파이시 치킨버거 그거 듣고 좀 놀랐어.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거리 공연을 자꾸 하다 보니까 다른 애기들이 이제 오잖아요. 나한테 이제 거리 공연을 보러 와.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맥도날드 데려가는 거 아니까. 근데 거기서 형, 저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를 하겠습니다. 이러면 다른 애들도 웅성웅성 눈치를 줬나 봐요. 되는 거였나? 그게 가능한 거였어? 막 이러고 이제 있다가 아, 그러면 저는 상스치콤이요. 그래서 뭐라고? 씨발? 상스치콤이요. 뭐 이래서 그 다양한 버거를 다 먹어봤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입에 제일 맞았던 게 195 버거 정말 맛있었고, 그 다음에 상스치콤도 먹어봤는데 상스치콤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싸이버거를 이길 수가 없더라고. 좀 넘사벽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술 먹고는 이상하게 그때 처음 이걸 먹어서 그런가 술 먹고는 이것만 먹어요. 술 먹고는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를 먹으면 다음날 진짜 좀 덜 아프더라고. 그래서 결국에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195 상스치콤 뭐 이렇게 막 돌아가면서 먹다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 결국 이제 제가 맥세권에서 벗어나게 됐어요. 집 근처에 있는 맥도날드가 그 당시에 없어졌거든. 그리고 영화관에 갔는데 영화관에 파운더라고 이 맥도날드 영화가 나온 거예요.
근데 또 제가 이제요, 맥도날드의 모든 메뉴를 먹어본 김준표로서 영화를 안 볼 수가 없어가지고 그때 그 영화를 보고 진짜 찾아봤거든요, 역사적으로. 그때 가장 유명했던 햄버거가 어떤 버거인지. 근데 그게 여러분 뭐냐면 맥도날드에서 그냥 시키는 치즈버거가 그 영화에 나온 버거와 가장 비슷하대요. 그래서 그 버거 딱 먹어보고 알았어요. 다 맛있거든? 근데 결국에는 돌아 돌아 오리지널이 가장 맛있구나. 여러분도 가서 이제 감자튀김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분들도 있겠지만 햄버거를 저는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햄버거집 가면 햄버거만 먹거든. 근데 치즈버거 딱 먹으면 그 감동이 있어요. 심지어 몇 개 안 들어있는 그 조그만 피클, 그게 진짜 와, 그건 오이를 싫어하든 좋아하든 상관없어요. 들어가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딱 그걸 먹어봤을 때 더블 치즈버거 드셔보세요. 그건 섹시하지 않습니다. 너무 비싸요. 그럴 거면 치즈버거를 두 개 먹는 게 낫습니다. 항상 치즈버거 두 개 이렇게 싸서 못 드셔보셨죠? 결국에는 돈이 아깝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결과적으로 저는 버거킹 행사 상품을 먹는다. 이런 거 안 먹습니다. 버거킹 집 옆에 있어봐 당연히 이거 먹지 누가 먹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먹을 버거는 <laughs> 쿼터 파운더 치즈 BBQ 베이컨이다. 딱 보니까 쿼터 파운더 치즈에다가 베이컨 넣어놓은 그 느낌인 것 같은데 소스가 좀 많이 말랐네요. 근데 이게 있잖아. 솔직히 진짜 이건 좀 너무 심한 것 같은 게, 맥도날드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아니 좀 진짜 열받는 게 두께가 아무리 그래도 빅맥 아무리 그래도 여러분 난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거든. 야 이거 봐봐. 단면을 이렇게 봐봐. 이게 말이 되냐? 거의 2배 돼요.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것도 내가 눌러서 그렇지. 이건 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나, 가격대에 비해서. 먹어봅시다. 일단 베이컨 있는 쪽으로 먹어볼게요. 여러분 혹시 BBQ 소스 좋아하세요? 뭔가 이거는 확실히 호불호 많이 갈리겠다. 소스가 약간 매콤한 듯 하긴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나는 굳이 이거를 모르겠다. 좀 그렇게까지 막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딱 그거야. 그냥 줄여서 쿼파치라고 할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던 더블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에 베이컨하고 BBQ 소스를 추가한 맛이에요. 근데 그 추가가 엄청 드라마틱하게 막 맛을 바꿔가지고 막 똥꼬가 터지고 막 이런 맛은 아니고 그냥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굳이 막 신경 안 쓰면 잘 모를 듯한 느낌? 근데 굳이 순위를 꼽자면 저거보다 맛있어요. 확실히 이게 마카롱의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 그릴드보다는 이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네요. 일단 다 먹어야 되니까 이것도 좀 치워봅시다. 이렇게 이제 고기가 조금 질릴 수 있으니까 이거를 먹어봅시다. 우와! 쩐다. 근본인데? 여기도 베이컨이 들어가 있네. 일단 이 볼륨을 좀 보세요. <laughs> 씨발, 마카롱이랑 이거 비교를 해야 돼. 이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옆에 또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여기가 학교야. 우리가 급식을 줘요. 근데 공부 잘하는 애들은 이걸 주고 공부 못하는 애들 저거 주잖아? 칼부림 납니다. 내가 봤을 때 애들이 앞에 있는 다이소에서 과도 사가지고 와가지고 선생을 담그든 영양사를 담그든 맛 차이 없고 만약에 양이 이렇게 주잖아? 애들이 그 혈기왕성해가지고 가만히 있겠냐고. 총기 허용되면 다 죽는 거예요. <laughs> 저거는 좀 근데 진짜 좀 생각을 해볼 만하다. 이게 가격대에 비해서 너무 크기가 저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와, 근데 나는 진짜 안 먹어봤거든요? 왜냐면 먹을 이유가 없지. 버거킹은 와퍼니까. 근데 치킨 와퍼는 또 없잖아요. 치킨킹. 오, 먹어보자. 근데 여러분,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여러분, 나 파파이스 먹어봤어. 이 얘기를 아예 안 했는데 제가 파파이스하고 KFC를 이번에 먹어봤거든요. 그리고 그거 두 개 먹어보고 나서 한 가지를 제가 이제 뭐 딴 거 찾아보다가 알게 됐는데 지금 해외에서 파파이스가 완전히 역주행을 하고 있대요. 근데 뭐 다른 엄청난 메뉴로 역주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샌드위치 같은 느낌으로 중간에 있는 그 치킨에 시즈닝을 살짝 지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치킨 샌드위치로 엄청나게 지금 잘 나가고 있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 브랜드가 지금 파파이스 지금 새로 생겼잖아요, 강남 쪽에. 그때 제가 먹었을 때 그 집에 있는 거기가 딱 이런 맛이었어요. 이런 종류의 맛. 그러니까 나는 그때 그거 먹었을 때도 딱 이 생각이었는데, 아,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좀 안 질릴 것 같은 맛이에요. 아무리 맛있어도 여러분들 매 끼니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 드실래요? 얘기하면 먹을 사람도 물론 있겠죠, 좋아하는 사람은. 근데 문제는 나는 조금 부담될 것 같단 말이에요. 계속 매 끼니 저거를 먹다 보면 아, 좀 질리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 것 같단 말이죠. 어쩔 수 없이. 근데 이건 좀 안 질리고 오래 먹을 수 있는 맛이다. 근데 익숙한 맛은 아니에요. 막 익숙한 느낌은 아니에요, 이건. 난 이런 치킨버거를 먹어본 적이 지금 최근에 몇 번 있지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어요. 저번에 나 광고했잖아요, 버거킹에서. 그때도 그 광고하는 버거 먹어보고 그 생각이 들었거든. 아, 얘네 새로운 도전 요즘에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다. 아예 새로운 맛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 것 같다 했는데 이거는 좀 진짜 새롭네요. 아예 먹어본 적이 없네요. 파프리카 파우더가 들어가서 그런가? 일단 단면 보면 통다리살 맞는 것 같고요. 다른 것도 그렇고. 근데 뭔가 자꾸 땡긴다. 지금 이렇게 먹고도 제가 지금 3개째 햄버거를 먹잖아요. 그래서 아, 좀 질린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맛있네. 좀 땡기는 맛이에요, 확실히. 괜찮다. 이것도 나름 매력이 있다. 어쨌든 3개까지 지금 컷을 냈고요. 이제 마지막 버거 나왔습니다. 전혀 기대도 안 되고 가장 버려질 확률이 높은 버거죠. 노브랜드 버거의 투머치 베이컨. 네. 저희 집에서 제일 가까워요, 여러분, 여기가. 내가 버거킹을 아무리 좋아한다 그래도 버거킹은 여기서 우리 집에서 한 20분 걸리고 여기는 한 5분이면 간단 말이야. 노브랜드 버거에 가서 뭘 시킬까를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유튜브에서 검색해봤어. 그랬더니 뭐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아, 요즘 추천도 못 받겠어요. 그냥 하나 맛있다고 딱 좀 얘기 좀 해주지. 그냥 딱 보고 고기 많이 들어간 걸 골라야 되겠다. 그래서 고기 많이 들어간 거 딱 골라서 그때 먹어봤어요. 근데 막 맛있지 않았어요. 솔직히 그렇게까지 이거 또 안 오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들이랑 뭐 제가 보통 저희 동네에서 만나는 일이 있으니까 뭐 어떻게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갑자기 어? 노브랜드 버거 있네? 야 갈래? 이러는 거예요. 제 옆에 있는 그때 친구가. 그래서 어? 아니? <laughs> 싫은데? <laughs> 왜 가냐? 저기를? 그러고 이제 또 술을 딴 데서 먹고 이제 햄버거 병이 왔죠. 제가 술 먹으면 햄버거가 또, 그래서 이제 막 술 먹고 나왔더니 이제 막 어? 아씨 햄버거 존나 먹고 싶은데 어디 없나? 노브랜드가 있잖아 병신아. 그래서 야 저기 뭐 맛있는 거 있냐? 그랬더니 야 노브랜드는 야, 버거가 최고야. 이제 여기서부터 좀 지워졌어요 기억이. 그리고 그때 먹었는데 완전 맛있었거든. 그래서 야 여기 이거 진짜 맛있다 이러고 까먹었어요. 그래서 아 씨발 뭘 먹었는데 맛있지? 그래서 원래 그런 행동을 잘 안 하는데 그때 또 다른 데서 술 먹고 거기를 가가지고 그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야 저번에 먹었던 버거 뭐였냐? 그랬더니 자기도 모르는데 제일 싼 거 시키면 된대요. 그래서 내가 그때 시킨 게 그릴드 불고기 버거인가 그거거든? 여러분 그거 진짜 맛있어요. 노브랜드는 제일 싼 버거가 제일 맛있습니다. 이거 내가 안 먹어봤지만 이거보다 그게 맛있을 거예요. 확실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게 있으면 노브랜드 버거는 제일 싼 거 드시면 맛있습니다. 소스가 완전 떡칠돼 있는데 그 소스가 또 굉장히 막 자극적인 맛이에요. 그래서 소스만으로 놓고 보면 여기 맛있다 라고 느낄 정도의 맛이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Too much bacon. 그래서 저희끼리 장난으로 이야기를 하던 게 있는데 제가 인사동에 있었잖아요. 근데 그 인사동 옆에 낙원동이라고 이제 또 인스타 감성 막 이런 분들이 이제 자주 오고 막 이런 식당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그때 어디 뭐 빵하고 뭐 파는 데였는데 피자를 그때 하나 시켰는데 피자 이름이 Too Much Pepperoni 무슨 미트 피자였어요. 그래서 too much, too much는 이제 너무 많다는 뜻이다. 그랬더니 이제 앞에 있는 그때 같이 다녔던 애가 Too much means too good 이러는 거예요. 몰라 어디서 들었는지도 몰라요. 씨발 그런 거 존나 잘 만드는 애였어. 그래서 그냥 모르겠어요. 릭앤모티 애니메이션에서 본 것 같은 톤으로 씨발 그렇게 얘기하길래 야 그럼 이거 먹자 그래서 그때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피자 위에 그 밑에 그 도우라고 하나요? 그 빵 손잡이도 없어. 그 부분조차 페퍼로니로 꽉 채워진 거예요. 호머 심슨 주면 진짜 한 세네 판 먹겠구나. 그래서 딱 먹는데 와 존나 짜다. <laughs> 하지만 맛있다. 와 생명을 담보로 바꿔 먹는 맛이다. 이건 기름기가 막 자글자글 해가지고 와 이거구나. 그래서 그때도 저도 한창 too much means too good 이러고 too much라는 이름만 들으면 볼 수밖에 없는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막 007도 그때 막 long time no see 아닌데 long time no see는 다른 얘기고 no time to die 막 이런 것도 보면 no time means too good 이러고 막 그건 재미없었습니다. 그건 보지 마세요. 존나 재미없어요. 그냥 본드걸만 존나 예쁘지 재미없습니다. 그래서 그 too much라는 이름에 되게 좀 약간 뭔가 이렇게 반응이 와가지고 사왔는데 야 진짜 존나 많이 들어갔네요.
또 안 할 수가 없네. 아, 중독됐네. 거의 처형이죠, 처형. 이건 진짜 다시 한번 너무한 거 아니냐. 맥도날드 관계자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 좀 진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언뜻 봐도 이게 잘못됐죠. 그래서 먹어보자. 아, 존나 많이 들어갔나 보다 진짜. 옆에 막 삐져나올라 그래요. 여러분, 내가 진짜 농담하는 거 아니고 딱 한 입 먹었을 때 진짜 무슨 생각 났냐면 그때 낙원동에서 먹었던 Too Much Pepperoni Meat 피자 맛인데요. 그러니까 얘네 진짜 존나 이상한 게 버거 잘못 시키면 피자 맛이 나요. 아니, 피자가 폴리주스를 먹고 햄버거로 둔갑한 맛이야. 이게 항상 존나 피자 맛이. 아니, 얘네 소스도 토마토 써서 먹었는데 피자 맛이 나요. 씨발. 아니야, 근데 여러분, 내가 미각을 잃은 게 아니라 진짜로 이거 먹어보면 진짜 나 똑같이 그렇게 얘기할걸? 먹으면? 왜 이거 왜 피자 맛이 나지? 근데 들어간 소스가 <laughs> 그럴 수밖에 없다. 피자에 제일 들어가는 고기, 그 다음에 여기 소스가 토마토 베이스, 미트 소스, 야채 들어가 있죠. 그 다음 베이컨 위에 이제 쭉 올려져 있는데 베이컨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페퍼로니 같은 맛이 나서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Too much means too bad. 이거는 <laughs> too much의 뜻을 잘못 생각한 것 같다. 서운하군요. 저는 좀 굉장히 서운한 맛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던 거 쿼터 파운더 치즈 확실히 맛있고요. 어쩔 수 없어요. 저거는 안 드셔보신 분들. 그래서 맥도날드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나마 호불호 안 타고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는 195랑 뭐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많이 시켜 먹고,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도 더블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면 뭐 되게 맛있었던 것 같고요. 전 그 세 개 자주 시켜 먹는데 어쨌든 비슷한 맛이어서 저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버거킹은 킹치킨 버거 2위입니다. 킹치킨 버거가 두 번째로 맛있었어요. 전 버거킹은 가면 항상 와퍼만 먹어서 와퍼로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맛있지 않을까 저 생각 들고요. 괜찮아요. 되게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좋은 것 같아. 그 세 번째 3위가 그릴드 비프. 그 다음에 마지막은 Too much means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저건 그나마 4개끼리 비교하면 좀 그러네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제가 많이 먹었다. 1시간 동안 처먹었나. <laughs> 그래요. 진짜 1시간 먹은 거는 내 삶에서 있던 경험들 중에서도 되게 매질하시하다. 훌륭하네요. 잘 먹었습니다.